부유하게 보이는 사람들 중에도 본인의 생활비를 이번 달에 못 벌면 곤란한 사람들이 많아요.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의 개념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로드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경우에 내가 이걸 투자하면 얼마를 번다, 이거 하면 그냥 월세를 얼마 받는다, 이걸로만 부동산을 바라보기도 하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부동산에도 저는 로드맵이 반드시 있다고 보고, 그거를 따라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를 하더라도 그거에 맞는 것들을 해나가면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지만, 그게 아니면 중구난방으로 하다 보면 신경 쓰이는 일만 많고 실제적으로 실익이 별로 없고, 남들은 돈 벌었다고 하는데 나는 그렇진 않은데 난 도대체 뭐 한 건가, 열심히 하긴 했고 공부도 했고 남들처럼 노력도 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 로드맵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인데, 일단 오늘 비유를 들 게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과거 유행했던 게임, 지금도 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게임에 보면은 이제 세 가지 종족이 나오고, 이제 마린 있고 또 뭐죠? 저그 있고 또 하나 프로토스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 종족, 각 종족마다 그 성장하는 게 조금씩 다른데, 부동산 재테크의 로드맵과 아주 닮았다는 생각을 제가 어젯밤에 했어요. 아, 이거로 비유를 해주면 참 쉽게 이해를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우리가 테란이라고 보면 테란, 이제 그 SCV가 미네랄 캐오잖아요. 처음에 5개로 캐오다가 그 SCV를 계속 더 만들어서 캐오는 그 일꾼들을 더 늘리잖아요. 결국에는 같은 시간에 자원을 더 많이 캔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사람인데 같은 시간에 돈을 더 많이 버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서 뭐 건축물을 만들죠. 그래서 이제 전투하는 그 인원들도 만들고 이렇게 하잖아요. 4개의 SCV가 미네랄 캐오다가 10개, 뭐 20개, 50개 뭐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그 과정은 사람이 몸값을 높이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같은 시간 일하는데 더 많은 돈을 번다. 몸값을 높이는 시간. 몸값을 높여서 더 많은 건축물을 짓는다. 그래서 거기서 더 많은 전투 병력을 뽑는다. 이거잖아요. 그리고 이 단계가 되면 몸값을 높이는 거 다음 뭐냐 이거죠. 몸값을 높이는 거 다음은 이 일꾼을 만드는 이 최초의 그 동그란 기지가 있으면 그 기지에서 한 명씩 일꾼이 만들어지는데, 이 기지를 하나 더 만들잖아요. 잘하는 사람들이 이걸 멀티를 띈다고 하죠. 거기에서 기지 하나 만들어서 또 거기서 일꾼들이 일하게 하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내가 돈을 버는 거 이외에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뭔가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라고 전 봐요. 그러니까 기지가 하나일 때는 내가 돈 버는 거, 기지가 두 개라는 거는 나 말고 돈 벌어줄 수 있는 뭔가가 있는 거, 세 개, 네 개, 다섯 개일수록 점점 점점 더 미네랄을 빨리 많이 캘 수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뭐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걸 하려면 애초에 기본적으로 몸값을 높이는 거, SCV가 많아야 되죠. 그래서 그 몸값이 높아진 상태에서 여러 가지 또 만들고 멀티 또 기지도 만들고 그러면서 내가 만들 수 있는 자유도가, 그러니까 미네랄이 많으니까 현실 세계에선 돈이죠. 돈이 많으니까 여러 소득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그라는 종족에서 제가 생각했었던 건 뭐냐면 그 해처리가 있잖아요. 해처리가 막 이제 뭐 다음 단계로 높아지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해처리에서는 그 애벌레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 애벌레가 일꾼도 되고 전투병력도 되고 하잖아요. 그것도 이게 재테크 과정과 아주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하나 있을 때랑 두 개, 세 개, 네 개 있을 때랑 엄청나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하나 있을 때는 세 개씩 만들 수 있지만 두 개, 세 개가 되면 여섯 개, 아홉 개 막 이렇게 우리가 생성할 수 있는 병력이 늘어나잖아요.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해처리가 하나 생기면 그 뒤에는 다음 해처리, 그 다음 다음 해처리가 하나씩 하나씩 더 생겨져야 우리가 동시에 여러 병사 내지는 일꾼들을 뽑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병력을 어디에 전투병력을 다 보냈는데 그 전투병력이 다 죽어도 한 번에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누군가는 돈을 벌어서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 번 돈을 가지고 어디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뭐 사업에 하거나 아니면 생활비에 쓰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누군가는 몸값이 높아지면서 돈을 번 걸 가지고 소비에 쓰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소비에 쓰고 나면 그 다음 달에도 내가 또 돈을 벌어야 돼요. 그만큼 돈을 벌어야 쓴단 말이에요. 다음 달에 돈을 못 벌면 쓸 게 없어지죠. 생활이 곤란한 거예요. 부유하게 보이는 사람들 중에도 본인의 생활비를 이번 달에 못 벌면 곤란한 사람들이 많아요. 적어도 내가 돈을 오늘부터 벌지 않아도 뭐 6개월, 1년, 뭐 길게 뭐 몇십 년까지 문제가 없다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부자인 거지. 내가 이거 오늘 이번 달 돈 못 벌면 6개월 뒤에 문제다, 3개월 뒤에 문제다, 큰일 난다. 그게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이거 뭐 10년, 뭐 20년? 난 전혀 문제 없어. 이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 진짜 추구하는 목적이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해처리가 많으면 한 번에 뭐 100마리 보내서 다 죽어도 한 번에 딱 100마리가 만들어지잖아요. 소득이라는 것도 전 똑같다고 생각해요. 내가 벌어서 생기는 소득이 있고 내가 부동산 재테크나 아니면 어떤 재테크로 인해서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소득, 이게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소비를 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물론 그 전에는 아무것도 안 써야 돼? 그 전에는 뭐 소비하거나 뭐 명품 사면 안 돼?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쪽 방향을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일하지 않고 들어오는 소득을 만드는 방향을 추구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소비에만 집착되거나 소비를 하는 거에만 만족을 갖게 되면은 난 다음 달이면 문제가 생기는데, 다음 달에 예를 들어서 돈이 안 들어오면 문제 생기는데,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경제활동을 해나가면서 5년, 10년, 20년 해나가면서 이 방향으로 추구를 해줘야, 이 방향으로 우리가 진행이 돼야, 이번 달에 내가 번 돈 다 썼지만, 내지는 이번 달에 내가 번 소득 말고 다른 데서 나온 소득 다 썼지만 다음 달에 생겨. 문제 없잖아요. 그쵸? 그거와 똑같은 상황을 우리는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방향을 추구하는 부동산 재테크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재테크를 했어요? 차익이 생겼어요? 그 뒤에 차익이 생겼어요? 그 뒤에 차익이 생겼어요? 차익이 생기는 건 좋은데 이 차익이 생기는 걸로 인해서 그 뒤에는 안정적인 소득이 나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줘야 돼요. 최종적으로는 이걸 만들어야지 계속 시세 차익, 시세 차익, 차익 본 걸 가지고 내가 계속 그걸 얼마씩 쓴다, 얼마씩 쓴다 이렇게 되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시세 차익만 추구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10억에 샀어요. 20억이 됐어요. 매각을 했어요. 그럼 나머지 10억 쓸 거예요? 그걸 생활비로 쓸 거예요? 그 생활비로 쓰기는 마음이 어때요? 불편하단 말이에요. 자산은 많지만 지출이 불편한 상황? 자산은 많지만 생활이 그거에 맞지 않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쪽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했던 말인데 빵꾸가 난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가면 과연 즐겁냐 이거예요. 그 타이어가 빵꾸가 난 거를 알고 있다면 과연 즐거울까요? 애써 무시하고 모른 척하면서 여행 가면서 콧노래 부르고 음악 틀고 즐거워하고 거기 가서 놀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차가 쓴다는 거 본인이 알거든요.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많고 소비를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걸로 이목을 끌거나 그런 걸로 어그로를 끄는 사람들 많지만 그게 우리가 정말 원하는 모습이거나 목적인가요? 저는 그거는 아주 일부의 모습인 거죠. 내가 충분한 소득이 나오게 해놓는 게 먼저, 이게 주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집값 비싸니까 나는 그러면 안 할 거야. 몸값 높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부동산 재테크에서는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하고 나서 어떻게든 조금씩 소액 투자해보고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 이 정도 하고 그냥 소소한 행복이나 즐거움만 갖고 평생 살아야겠다라는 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재테크라는 건 처음에는 몸값을 높이고 그 다음에는 부동산을 하나 사는데 그 뭐 작은 거 목표를 하나를 잡고 그 다음 하나하나 늘려가고 성장해 나가는 거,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안정적인 월세인 소득이 나오는 구조를 만드는 게 부동산 재테크의 큰 로드맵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또 그런 생각도 했어요. 우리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삼성이라는 저도 이제 삼성 핸드폰을 쓰는데요. 삼성이라는 회사를 접하지 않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접하고 사는 분들에 비해서 삼성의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매우 적죠. 근데 그거와 대비되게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은 부동산을 벗어나고 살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모든 사람들이 부동산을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주식에 대한 관심보다는 좀 적은 것 같더라고요.
평생 내가 떠날 수 없고 반드시 접해 있어야만 하고 사용해야만 하는 거는 전자제품도 물론 맞는데 더 필수인 것은 부동산이잖아요. 근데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나 공부를 해야겠다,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내가 투자를 해봐야겠다 하는 분들은 이거보다는 좀 적지 않나? 는 생각을 좀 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필수적인 요소인데. 네. 오늘은 부동산 재테크를 함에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내가 어떤 개념을 생각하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나 아니면 개념, 일단 전 개념 잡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쨌건 그런 것들이 필요하시다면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인데요. 거기 들어가셔서요, 제 닉네임이 황소장인데요. 황소장을 검색하셔서 제가 쓴 글을 한번 다 보세요. 그러시면 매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